안녕하십니까. 브라이언 리의 미국 은퇴 시리즈 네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도 Allmerits 파이낸셜 브라이언 리 대표와 함께합니다. 어서 나오십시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영상을 3개 여러분께 이렇게 선보였는데 조회수도 많고 구독자도 늘어나고 있고, 하지만 아직 배고프고 갈증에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잊지 말아주시고요. 그래서 오늘은 칼세이버라는 것을 들어는 보셨는데 정확히 뭔지 모르시는 분들이 대단히 많으시더라고요.
네, 캘리포니아만 지금 해당이 되는데, 네,
네. 그래서 캘리 할 때 그 CAL, 그 다음에 세이버군요.
맞습니다.
그래서 칼세이버.
네, 네네. 근데 타주에 계시는 분들도요, 지금 일리노이나 지금 오레곤주는 이미 시작을 같이 했고요.
아, 네네. 아, 네네네.
네, 다른 주들도 다 준비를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미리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네. 그렇군요. 칼세이버가 이렇게 보니까 직장 은퇴 연금이라는 표현을 쓰셨거든요.
네.
기존에 401k가 있는데 이게 왜 나온 거죠?
네. 2017년 우리 그 미국 은퇴자 협회 통계 보면요.
네.
미국의 직장을 다니는 직장인 중에요, 5,500만 명이 아직 직장연금에 가입이 안 돼 있습니다.
아, 그 401k 가입 안 돼 있다는 거예요?
401k든 뭐 401k 이외에도 뭐 Simple IRA가 될 수도 있고 다른 게 될 수 있는 그런 직장연금에 가입이 안 돼 있다는 거죠.
네네. 아, 그러니까 은퇴 후에 뭐 하려고 모은 그런 게 없다.
그렇죠.
아, 네.
네. 그래서 사실은 2008년부터 이제 각 주정부가 어떻게 하면 이 직장인들에 대한 연금을 준비할 수 있게 할 것인가를 논의를 많이 해왔습니다.
네.
2018년에 오레곤주가 먼저 시작을 했어요. 네, 그래서 주정부 차원에서 이제 일정한 직원 이상을 둔 회사들은 앞으로 기업 연금을 의무적으로 해줘야 된다.
그렇군요. 네. 의무적이요?
네, 맞습니다.
다 해줘야 된다는 얘기네요.
그렇죠.
아하.
네, 그래서 캘리포니아의 칼세이버는 2019년 작년 7월부터 시작을 했는데요.
네.
올해 2020년 6월 30일이었는데 이게 이제 COVID 때문에 9월 30일로 연장이 됐습니다.
네.
그래서 올해까지는 9월 30일 전까지는 100인 이상의 직원을 둔 직장들은요, 칼세이버가 됐든 아니면 기존 다른 401k가 됐든 다른 직장인 연금을 무조건 의무적으로 해줘야 됩니다.
의무적으로 한다.
네.
이게 좀 키포인트가 되겠네요. 네.
그리고 내년 2021년 6월 30일까지는 50인으로 내려갑니다. 그래서 50인 이상의 기업들은 내년 6월 30일 전까지 칼세이버를 하시든 아니면 401k든 다른 직장 연금을 의무적으로 가입해 줘야 됩니다. 그리고 2022년 6월 30일까지는요, 5인 이상으로 내려갑니다.
뭐 다 해야 된다는 얘기네요.
그래서 네, 5인 이상은 네, 다 두셔야 돼요.
거의. 네.
그래서 칼세이버 플랜을 하시든지 아니면 다른 401k나 다른 직장 연금을 반드시 해줘야 되는 게 룰입니다. 네.
그냥 401(k) 의무적으로 하라 그러면 되지. 뭐 또 만들어 갖고 우리가 또 공부하게 이렇게 됐나요?
여러 가지, 네, 기존에 있는 그런 플랜들을 하면 참 좋겠지만 어떤 기업의 현재 상황상 매칭을 해줄 수도 있고 안 해줄 수도 있고 여러 가지 또 옵션들 비용이 있기 때문에요.
<laughs> 네. 네, 네. 네.
지금 칼세이버 같은 경우는 사실은 고용주 입장에서는 비용도 들지 않고 어떤 프로그램만 설치해주면 되는 거고요. 좀 administrative한 일들은 생기지만 하여튼 그런 그 직장인 연금에 가입이 안 돼 있는 분들을 다 커버하기 위해서.
그러면 저 401(k) 같은 직장 연금은 어떤 연간 넣을 수 있는 이렇게 뭐 한도 그런 게 있잖아요.
네. 네. 그렇죠.
칼세이버는 어떻게 됩니까?
401k나 다른 연금들 같은 경우는 직장에서 일정 부분 매치를 해준다거나 어떤 employee benefit plan으로 해주는 거잖아요.
그렇죠. 네네.
근데 이 칼세이버는 employee benefit plan은 아닙니다. 그래서 개인들이 본인의 IRA account를 회사의 payroll에서 원천 징수를 하게끔 장치를 만들어주는 거예요. 네. 그래서 그 amount가 401k 같은 경우는 지금 50세 미만이시면은 19,500불이고 50세 넘어가시면은 올해 26,000불까지 누실 수 있지만 칼세이버는 IRA contribution rule에 따라서 6,000불 또는 50세 이상은 7,000불 이렇게 다른 거죠.
네. 네. 이게 2020년 기준으로 이제 하신 거죠.
그렇죠.
또 저 IRA는 뭐 tax 이제 defer하고 넣는 거기 때문에 뭐 몇 세 이전에 쓰면 뭐 벌금 있고 막 이런 것들이 있는데 칼세이버도 뭐 그럼 비슷하겠네요, 그럼.
그렇죠. 그렇죠. 모든 룰은 IRA 룰에 따라갑니다. 네.
아, 그렇군요.
넣으실 수 있는 amount, 공제하실 수 있는 amount 또는 59.5세, 72세, 예, 이 모든 룰들은 IRA 룰로 따라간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그렇군요.
네.
그러면 뭐 예를 들어서 지금 기존에 401(k) 같은 직장 연금이 이제 있단 말이에요.
네.
그럼 뭐 칼세이버를 안 해도 되는 건가요?
네, 신경 안 쓰셔도 됩니다.
아, 네, 네.
네. 칼세이버를 통해서 캘리포니아 주에서만 750만 명의 그 직장인들이 연금 가입을 할 수 있을 거라고 지금 예상되고 있습니다.
네. 아, 네.
750만 명. 네.
지금 이제 이렇게 말씀을 해주시는 거 보면 누구나 강제로 이렇게 다 해야 될 것 같거든요.
네.
예, 예.
네, 네.
그러니까, 아니, 난 따로 저축할래 이럴 수도 있잖아요.
그렇죠.
그런 부분은 어떤 401(k)는 다 뭐 강제는 아니잖아요.
그렇죠.
네네.
칼세이버도 마찬가지입니다.
아, 네.
예. 다만 이 법률이 정하는 건 뭐냐면 회사를 통해서 주정부의 본인의 회사 어카운트를 오픈해 주시고요. 회사에 소속되어 있는 모든 직원들의 어카운트를 열어주시도록만 하는 거예요. 그러면 그 다음에 직원분들이 원천 징수를 할 건지 안 할 건지 얼마를 할 건지는 본인들이 정하시는 거예요.
네, 네.
그래서 또 아까 말씀드린 대로 베네핏 플랜이 아니라고 말씀드린 건 기업주 입장에서 contribution을 뭘 더 해줘야 되는 그런 의미가 아니라는 거죠.
네.
그 원천 징수할 수 있는 장치만 마련해 준 게 이 법안의 이 골자입니다.
그렇군요.
네.
근데 이제 자꾸 이렇게 만들어내는 거 보면 개인의 은퇴 자금을 개인이 좀 많이 했으면 좋겠다라는 게 정부 방침이란 얘기겠네요.
그렇죠. 뭐 다 아시는 바와 같이 소셜 시큐리티의 어떤 고갈 문제라든가 이제는 정부 차원에서도 연방 정부 차원에서도 사실 쉽지 않다라는 얘기죠.
네.
그래서 각 주정부 단위로 이제 이런 법률들이 만들어지기 시작하는 겁니다.
네.
네.
그럼 회사 입장하고 개인의 입장에서 이 칼세이버라는 걸 받아들이는 게 좀 다를 수 있겠는데, 뭐 회사는 이런 걸 설치를 해줌으로써 좀 혜택이 있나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칼세이버 자체는 베네핏 플랜이 아니다 보니까 회사 입장에서 기존의 401k나 다른 연금들을 가졌을 때 그런 그 세금 혜택 이런 혜택들은 없으세요.
네. 아, 없군요.
네. 다만 우리 회사 어카운트를 열어주고 직원분들이 입사했을 때 그만두셨을 때 이걸 관리를 해주셔야 되니까 어떤 administrative한 일만 조금 늘어난다고 보시면 되세요. 네, 네.
네, 네. 그럼 이제 개인의 입장으로 보면은 아까 IRA랑 거의 뭐 비슷하다.
네.
그러면은 그냥 내가 IRA를 들면 될 텐데라는 생각도 할 수 있거든요.
네, 법적으로 맞습니다.
네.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칼세이버가 설치가 되더라도 내가 원하시면 회사와 상관없이 다른 데서 IRA 오픈하셔서 저축하셔도 문제가 없습니다.
네. 그렇군요.
네.
네. 근데 이제 나중에 목돈 집어넣으려고 그러는 것보다는 미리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모아서 할 수 있다라는 게 가장 큰 장점이겠네요.
네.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사실 개인적으로 저축하기가 어려워서 그런데 원천징수한다는 것 자체로는 본인의 은퇴 자금을 마련하는 데는 뭐 어쨌든 굉장히 좋은 방법이라 할 수 있겠네요.
맞습니다. 그렇죠.
네네.
네.
그 벌써 하고 있는데도 보셨나요?
그럼요. 지금 저희가 캘리포니아 주정부의 재무국하고 저희가 세미나도 여러 차례 같이 했고요.
네. 그랬군요.
한국 커뮤니티에도 소개를 많이 해서 사실은 뭐 이 가입을 어디서 하느냐 이런 질문들을 많이 하시는데 이런 그 에이전트들한테 하실 수 있는 게 아니고요.
네.
calsavers.com에 가시면 요즘 한국어 자료도 올라와 있어요. 그래서 회사에서 직접 들어가셔서 거기에 회사 어카운트 오픈하시고 직원분들 인포메이션 넣어서 오픈해 주시면 됩니다.
네. 그냥 뭐 쭉 바쁘게 살다 보니까 뭐 데드라인이 언젠지도 그것도 뭐 들은 것 같은데 까먹고 뭐 이래서 혹시 못 지켰을 경우에는 어떤 불이익이 있나요?
네. 네네. 네, 벌금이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네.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401k나 기존의 직장 연금들은 의무사항이 아니었잖아요.
네. 아니죠.
네.
네, 네.
근데 이 법률은 최소한 이걸 하지 않으시면 불이익이 돌아가는 거죠. 네. 그래서 만약에 데드라인 아까 말씀하신 올해 9월 30일 그리고 내년 6월 30일 그 내후년 6월 30일을 지키지 않은 직장은 그 날로부터 90일 이내에 그거를 다시 설치하지 않으면 1인당 직원 1인당 250불씩 벌금이에요.
어떻게, 네. 아, 어유, 직원이 많으면 그것도 꽤 큰 벌금인데요.
네. 그렇죠.
네.
그리고 그 이후에 그러니까 180일 이내에 그걸 또 픽스하지 않으시면 거기다 another $500, 500불씩 1인당.
아, 그럼 뭐 그냥 뭐 계속 안 하고 있으면은 1인당 750불.
네. 큰일 나십니다. 네.
그러니까 안 해서는 안 되는 거네요.
네, 매년. 그렇죠, 그렇죠.
<laughs> 그럼 그냥 우리 저 대표님께 좀 여쭤보겠습니다.
네네, 네.
그 Allmerits 파이낸셜도 이제 회사잖아요.
네, 네,
만약에 이제 나는 아무것도 set up을 안 했다고 한다면, 지금은 401k가 있으시지만 둘 중에 어느 걸 택하실 것 같으세요?
네, 네. 사실은 저희도 칼세이버 때문이라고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어차피 2022년 전에는 뭔가를 해야 됩니다.
그렇죠.
저희도 사실은 고민을 많이 했는데요. 칼세이버를 안 하고 401k를 한 이유가 있어요. 네, 네.
그게 진짜 중요한 것 같아요.
그렇죠.
네.
왜냐면 우선은 401k나 기존의 연금 프로그램, 직장 연금 프로그램을 해 주었을 경우에 회사 입장에서 득이 되는 게 많이 있어요.
네.
네. 세금 공제라든가, 예.
네. 네, 네.
그리고 또 하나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개인들, 저도 이제 401k를 할 수 있으니까, 예, 개인들이 연간 본인이 공제받을 수 있는 범위가 상당히 크죠.
그렇죠.
IRA, 그러니까 칼세이버보다는 거의 3배, 4배 이상 그죠?
그러네요. 네.
401k를 저희가 지금 하지만 매칭을 얼마 일정 부분 저희가 해드릴 수 있잖아요.
네네.
직원분들한테. 근데 칼세이버는 우리가 직원분들한테 뭔가를 해드릴 수가 없어요.
네네. 아.
그렇죠? 개인 IRA를 본인이 넣으시는 거니까 베네핏 플랜이 아니라 했잖아요. 근데 그 대신 저희는 401k를 하니까 저희가 원하면 우리 같이 일하시는 직원분들한테 일정 부분을 매칭을 해준다 그러죠.
네네.
프리 머니를 드릴 수 있는 거죠. 사실은 칼세이버를 한다라 그래서 그게 다른 누가 우리 회사에 오고 싶다 저희가 hire할 때 그게 베네핏이 되는 건 아니죠.
그러네요.
그러나 401k를 하고 있다 그러면 엑스트라 또는 그 매칭이나 아니면 그 tax 공제 범위가 크다 이런 장점들이 있겠죠.
아, 그런 게 있겠군요.
네. 단점도 물어보실 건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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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안 물어보려고 그랬는데 물어봐야 되는 분위기네요.
다시 물어보세요.
단점은 뭐가 있을까요?
단점 당연히 있어요. 칼세이버 같은 경우는 의무 조항이다 보니 여러분들이 해 주시면 되는데 비용이 아까 안 들어간다 그랬잖아요. 그죠?
네.
administrative한 부분만 좀 일이 생기는 거고 비용은 안 들어가는데 401k나 다른 것들을 하게 되면 이제 회사 입장에서 contribution을 더 해주면 비용이 일단 들어갈 것이고 또 관리 비용이 일부 또 들어갈 수도 있겠죠.
네. 네, 네, 네.
예, 그런 장단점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군요. 네. 여러분들도 그런 장단점을 꼼꼼히 따지셔서 401k를 할 것인지 아니면 칼세이버로 갈 것인지에 대한 것을 데드라인 이전에는 결정을 하셔서 하셔야 된다는 거, 뭐 그런 것도 한 번쯤은 전문가들하고 상담을 나눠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그리고 저희가 아마 이 시리즈에서 401k Set up 하시는 거라든가 그 과정도 한번 또 다룰 예정입니다.
아, 네. 그러면 어떻게 set up 하시는지, 어떻게 관리하시는지, 예, 그 관리를 누구에게 맡기는 게 좋은 것인지에 대한 것도 앞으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네. 네.
Allmerits 파이낸셜의 브라이언 리 대표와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